이번 시간에는 전기 공식 이해 중에서 우리가 저항의 직병렬 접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 위에 보이시는 그 그림이 2옴과 4옴의 저항이 이렇게 직렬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전류가 이 도선에 흐르게 되는데, 전류가 도선에 흐르게 되는데 처음 만나는 나쁜 녀석이라고 했었죠. 저항은 처음에 두 개의 걸림돌을 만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걸림돌을 만난다면 우리는 이 길을 지날 때 어쩔 수 없이 총 6개, 6옴의 저항을 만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저항이 실제로 흐르는 전류를 감소시키는 작용을 하겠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저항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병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각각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항의 직병렬 접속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자, 기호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딱 보기에도 뭔가 구불구불하게 울퉁불퉁하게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우리는 기호로 이렇게 R이라고 사용할 건데, 한 개 있을 때는 저항을 R이라고 표현하지만 만약에 여러 개가 있다면 이렇게 저항이 하나, 두 개 있을 때 각각 저항은 저항인데 너는 첫 번째 저항이야 라고 해서 아래 첨자로 이렇게 1이라고 표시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저항인 경우에는 너는 두 번째 저항이야 라고 해서 이렇게 R2라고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직렬로 저항이 연결될 수도 있지만 병렬로 연결될 수도 있어요. 병렬이라고 하는 거는 길이 나란히 병자 한자로 쓰게 되는 것이죠. 길이 두 가지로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있는 저항을 R1이라고 하고 저는 두 번째 있는 저항을 R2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전류는 각각 어떻게 흐를까요? 이 직류일 때는 여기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이 꾸불꾸불한 길을 어쩔 수 없이 통과한 다음에 역시 또 두 번째 길을 통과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기 어떤 목적지가 있는데 어쩔 수 없이 가는 곳에 산을 두 개 넘어야 된다면, 또 길이 하나밖에 없다면 갈 때 R1이라는 산을 넘고 그 다음에 R2라는 산을 필연적으로 우리가 넘을 수 있겠죠. 하지만 병렬일 때는 조금 다르게 됩니다. 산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이 양 옆으로 돼 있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요. 이걸 I1이라고 한번 해보고, 자, 이쪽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이걸 I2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사람이 길을 간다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죠. 즉 R1으로 갈지 R2라고 갈지. 그런데 이것은 뭐라고 했냐면 마치 전류는 물의 흐름과 같다고 했습니다. 큰 홍수가 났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물은 모두 둘 중에 한 곳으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일부는 I1, 일부는 I2, 즉 R1 쪽으로 R2 쪽으로 나누어서 갈 수 있겠죠. 결국에는 다시 이쪽에서 합쳐지게 되면서 I라고 하는 것은 I1과 I2의 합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합성 저항은 어떻게 구하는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계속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계산을 할 때 직렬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렬 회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됐었죠? 직렬 회로라고 하는 것은 나란히 하나, 둘, 셋 이렇게 쭉 있는 것을 우리가 직렬 회로라고 했었죠. 자, 이것이 바로 직렬, 고들직자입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두 개가 있는 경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하나, 둘, 저항 두 개가 있을 때 그럼 이거는 R1이라고 하고 이쪽을 R2라고 하게 되면은 합성 저항, 이 두 개를 전체 다 합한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를 그냥 더하면 됩니다. 산술적으로 더하면 돼요. 왜냐하면 전류라고 하는 것은 다른 길로 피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R1이라고 하는 저항을 만난 다음에 R2를 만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저항은 R1 더하기 R2가 될 것입니다. 계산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R1의 저항이 3옴이고 R2의 저항이 2옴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때의 합성 저항은 3 더하기 2가 되어서 5옴이 됩니다. 우리가 세 개의 장애물을 거친 다음에 두 개의 장애물을 만났다고 하게 되면은 전체 장애물, 즉 합성 저항은 총 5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세 개일 때도 우리가 예를 들 수 있겠죠. 하나, 둘, 셋. 자, 이것이 만약에 R1이라고 하고 여기가 R2라고 하고 이쪽이 R3라고 하게 되면은 이때의 합성 저항도 역시 R1 더하기 R2 더하기 R3 이렇게 계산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여기가 1옴, 2옴, 3옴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 값은 1 더하기 2 더하기 3이 되어서 전체는 6옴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직렬로 되어 있는 게 똑같은 게 여러 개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똑같은 저항, 자, 이렇게 R옴의 저항이 N개, 몇 개인지는 모르겠으나 N개가 쭉 직렬로 연결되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그때의 합성 저항은 어떻게 구할까요? 맞아요. N 곱하기 그냥 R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10옴짜리가 몇 개? 5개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5 곱하기 10 하게 되면은 이건 50옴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직렬은 계산하기가 너무너무 쉬워서 우리가 직렬은 굳이 산수 정도만 알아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그럼 병렬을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병렬 접속할 때는 어떻게 계산을 하게 될까요? 식부터 말씀드리면은 식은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 플러스 R3분의 1 점점점점 R 개수 Rn분의 1 분의 1 이렇게 우리가 합성저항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어렵죠? 자, 이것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 첫 번째 경우입니다. R1이라고 하는 것과 R2가 나란히 있을 때 여기에 R1이라고 하는 저항이 있고요. 이쪽에 R2라고 하는 저항이 있어 볼게요. 두 개의 합성 저항을 어떻게 구하냐면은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 분의 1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두 개를 계산하게 되면은 야, 어떻게 이 식을 간략화할 수 있냐면요. 여러분, 이 식은 우리가 통분이라고 하는 걸 해야 돼요. 서로 R1과 R2 밑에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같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는 통분이라고 하게 되죠. R1 위아래다가는 R2를 곱하고요. R2의 위아래다가는 R1을 곱하게 되면은 R1, R2 분의 R2 플러스 R1, R2 분의 R1 분의 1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냥 일단 보세요. 잘 모르셔도. 자, 그러면은 두 개를 이제 분모가 같기 때문에 더할 수 있죠. 그러면 R1, R2 분의 R1 플러스 R2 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이건 이제 번분수라고 해서 우리가 어떤 분수가 A 분의 B 분의 C 분의 D 이렇게 된다면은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BC 분모가 되고요. 위에 있는 것끼리 밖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분자가 되죠. 그러면 여기는 1이라고 하는 거는 1분의 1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R1 플러스 R2에다가 1을 곱한 것 분의 바깥에 있는 거 두 개 R1, R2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도 어려우신다면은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이 저항이 두 개 병렬일 때는 저항 두 개를 합한 것분의 저항 두 개를 곱한 것이 계산이 됩니다. 합분의 곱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저항 두 개일 때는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합분의 곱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만약에 세 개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저항이 세 개일 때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세 개. 자, 저항이 세 개일 때는요. 만약에 R1, R2, 그 다음에 R3라고 하게 되면은 이때의 합성 저항은 이렇게 되겠죠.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 플러스 R3분의 1 분의 1. 결과는 R1, R2 플러스 R2, R3 플러스 R1, R3 분의 R1, R2, R3 이렇게 계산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병렬로 만약에 4개가 연결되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병렬로 4개가 n개가 연결됐다면은 이 n개가 병렬로 될 때는 똑같은 것이 여러 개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렇게 R 저항이 n개 있게 되면은 이때의 합성 저항은 우리가 저항을 개수로 나눠주게 되면 됩니다. 예를 들어 10옴짜리가 5개 이렇게 병렬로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10옴짜리를 5로 나눠주게 되면은 이때의 합성 저항은 2옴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어때요? 이제 병렬로 계산할 때도 알 수 있었겠죠? 우리가 직렬로 계산할 때는 어떻게 썼죠? 직렬일 때는 그냥 만약에 두 개일 때는 R1 플러스 R2 이렇게 합성 저항을 구했었죠. 병렬일 때는 어떻게 계산을 했나요? 병렬일 때는 R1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하죠. R, 아이쿠, R, 뭔가 병렬일 때는 R1 분의 1 플러스 R2 분의 1 플러스 분의 1. 자, 플러스는 빼고요. 두 개니까. 자, 이렇게 하게 되면 합분의 곱이라고 했었죠. 만약에 개수가 점점 늘어나게 된다면 여기다가 딴딴딴 N, R, N, 개를 더해주면 되고요. 여기는 밑에 분모에다가 Rn 분의 1을 더해주게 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직렬과 병렬이 혼합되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직렬과 병렬이 혼합되어 있을 때도 역시 우리가 문제에서 풀 수가 있습니다. 직병렬 혼합인 경우를 한번 보죠. 글씨가 잘 안 되는데 이게 지금 패드가 원래 이렇게 잘 안 됩니다. <laughs> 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직렬로 하나 있고 병렬로 이렇게 하나 있을 때 여기를 예를 들어 R1의 저항이라고 하고 이쪽을 R2, 이쪽을 R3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전류는 어떻게 갈까요? 점점점 이렇게 R1을 거쳤다가 R1, R2, R3로 이렇게 나누어서 점점 점점 이렇게 흐르게 될 겁니다. 그럼 이때 합성 저항은 R1에 더해야 되겠죠. 어떤 거? R2 플러스 R3 합분의 곱을요. 왜냐하면은 R2와 R3는 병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R1의 저항이 10옴이라고 하고 여기 2옴이라고 하고 여기가 3옴이라고 하게 되면 합성 저항을 한번 구해보세요. 10 더하기 얼마가 되나요? 2 더하기 3, 5분의 2 곱하기 3, 6 하게 되면은 여기는 11.2옴이 합성 저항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다음은요. 병렬일 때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볼까요? 어떤 병렬이 여기 하나, 그리고 둘, 그리고 자, 또 하나, 둘 이렇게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저항을 우리가 R1, 여기를 R2, 그리고 이쪽을 R3, 그 다음에 이쪽을 R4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때 합성저항은 어떻게 될까요? 이때 합성저항은 R1과 R2가 병렬로 있기 때문에 두 개의 합분의 곱 R1 플러스 R2 분의 R1 곱하기 R2. 자, 그 다음에 더하게 되는 거죠. 두 개는 직렬로 되어 있으니까요. 그쵸? 이쪽과 이쪽은 서로 직렬로 되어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R3, R4, R R3, R4 두 개를 더한 것분에 R3 곱하기 R4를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이 값은 계산하기 나름인데 우리가 이제 숫자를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 10옴이라고 하고 이쪽 10옴이라고 하고 이쪽은 뭐 3옴이라고 하고 이쪽은 6옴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10 더하기 10분의 10 곱하기 10 플러스 3 더하기 6분의 3 곱하기 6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결과값은 얼마입니까? 여기는 10분의 10, 20분의 100이 되니까 5가 되고요. 플러스 9분의 18이 되니까 2가 되겠죠. 그러면 합성저항 7옴이라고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배운 거는 우리가 첫 번째 직렬, 저항을 직렬 계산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저항을 병렬 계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자, 직병렬을 계산할 수 있죠. 이거는 야, 이거를 어디다가 사용할까? 그냥 우리가 이 종이 위에서의 노름, 놀이 정도에서 그치는 건 아닌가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전기 회로에서 220V를 사용할 때에도 긴 배전선로에서 중간에 저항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이 구간에 부하 구간에 가게 되는 선로 해석을 할 때도 사용을 하게 되고요. 실제로 병렬 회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주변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회로들이 다 병렬 회로로 되어 있게 되는 거죠. 가정용 전원도 이렇게 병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회로를 이해할 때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바로 그런 기본 체력을 길러주게 됩니다. 여러분, 저항의 직렬 접속, 병렬 접속 꼭 기억하시고 앞에 나와 있는 것들 한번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려보시면서 학습하시면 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설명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